맞아요.
조용히 좀 하라니까.
정말 미안해가지고.
어?
미안해.
어.
내 텐트.
지금 하나도 둘레를
와, 진짜. 한 방울이라도 있을 수 있어.
삼각형의 둘레를 알면 반지름 아냐고? 이 파이 알로 구하면 되죠.
이것도 좋아해.
자, 보자. 아까 어디까지 했냐? 요거 요거 하다 말았죠, 그지? 이 다시 이. 자, 해보자. 자, 얘가 에프엑스는 a sin bx 플러스 c 플러스 d 요거죠 지금.
네.
아니. 자, 그래서 자, 가장 쉬운 건 d예요. d부터 찾을게. d는 뭐냐면 뭘로 찾으랬어 내가?
추, 추, 삼,
축. 자, 얘 축이 지금 뭐야?
삼,
삼.
어, 요게 삼이죠.
D는 삼. D는 삼.
그래서 d는 삼이에요. 자, 두 번째 a는 진폭으로 구하는 거야.
일, 일, 일.
자, 요 진폭이 몇이야? 일. 그러니까 a는 일이에요.
네.
아, 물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어요. 음수지 양수지.
A가 양수라 써 있어.
네, 맞습니다.
양수라 써 있으니까 일이죠, 그지?
네, 맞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b는 뭘로 찾아?
지금 주기
B는 주기
주기. 얘 주기가 몇이야?
주기 사
사 파이.
사 파이죠.
파이.
사였다가 사로 오는 거 찾으면 되잖아, 그지?
네.
이분의 일.
그러면은 b분의 이 파이가 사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 b가
B는 이분의 일. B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얘는 이분의 일.
저 B 절대값 빼놓으셨어요.
아, 절대값.
네, 양수여서
근데 양수나 있지 문제에서. 자, 그럼 마지막 c는
대입.
어, 요거 대입하면 돼요.
네, 맞아요.
이 파이 콤마 이 대입하면 된다.
이 파이 콤마 이.
되니?
네, 맞아요.
자, 그럼 c 뭐 나와?
C 어떻게 해요?
C 이분의 파이.
요거 넣으면 된다고. 요거 이 파이 콤마 이.
시간에 화장을.
이는
C 이분의 파이 나와.
자, 넣어줄게요. 봐봐.
이 이는
자, 에이비씨 다 넣어주면은 에프엑스가 뭐가 되냐면 sin 이분의 일 x 플러스 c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게 되니?
네, 맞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c를 구하려고 이제 이 파이 콤마 이를 넣을 거야.
아, 그러면
이렇게. 그럼 넣으면은 이는 sin 파이 플러스 c 플러스 삼이죠.
파이 세
네, 맞아요.
되니? 그러면 sin 파이 플러스 c가 뭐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 C는 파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돼? 그려. 뭘?
아니요. C는 이, C는
사인 그래프를.
아, 그냥 안 보여.
이분의 파이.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가 언제야? 여기죠.
네.
이게 누군데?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죠.
아, 이분의 삼 파이.
그래서 파이 플러스 c가 뭐여야 된다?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여야 된다.
C는 이분의 파이.
그래서 c는 이분의 파이.
맞았다.
되니?
네.
아, 그래서 c는 항상 이렇게 마지막으로 대입해서 푸는 거예요. 자, 넘어가서 자, 절대값. 자, 삼각함수의 절대값 씌워주면 주기가 어떻게 된다 했어?
절반으로 줄여.
절반으로 준다 했죠. 근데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뭐냐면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있을 때, 자, 사인이, 사인, 사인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절대값이 여기 씌워지면은 이분의 일이 맞아. 주기가 절반이 돼요.
예, 맞습니다.
근데 절대값이 요렇게 씌워지면은 그려봐야 돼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뭐가 다른 거예요?
그려봐야 돼요.
이게 올라가는 게 올라가고
자, 해볼게요. 자, 예시를 들어줄게. 자, 보세요. 자, 좀 쉬운 걸로 가자. 그냥. 이 사인 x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할게. 그니? 자, 요걸 할 건데, 자, 하나는 여기다 씌운 걸 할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얘 어떻게 그려?
일단 기본 형
일단 기본 사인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야 되니까 요거를 어떻게 해줘?
음수거나 올려요.
위로 올려요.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
주
여기가 원래 일이잖아.
그거
근데 얘를 두 배로 늘리고 위로 삼만큼 올리면 되겠지.
네.
그러면 기본 축이 어디로 가?
삼, 삼으로 가요.
축이 삼으로 가죠.
네.
저 삼하고 일하고 차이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최대값은 몇이 돼?
이거 길어 길어져요.
오.
이가 돼, 이를 더해줘야 되니까 오가 돼야겠죠.
아, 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게.
길쭉길.
그지? 그래서
네.
네.
그럼 얘는 주기가 뭐야? 원래 여기가 이 파이고 얘가 파이니까 주기가 뭘로, 뭘로 변해?
원래 원래 이 파이.
파이가 돼요. 절반이 된다고. 절대값을 씌우니까. 아니?
네.
자, 근데 만약에 절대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아, 그러면은
그러면 일단 뭘 구해야 되느냐? 이 sin x 플러스 삼을 일단 그려야 돼요.
일단 기본형 기본형 기본 형태를 그려요.
맞아요.
그리고 올려요.
자, 얘를 그냥 그릴 거야. 축이 어디야?
삼, 삼,
삼. 진폭은 이잖아.
이, 일.
그러면 오랑 일을 왔다 갔다 하겠죠?
네.
왔다리.
그냥 저거 자체가 제법인 거야.
그쵸. 예시가 제일. 아, 그럼 절대값이 없어져요.
이렇게 하겠죠. 그지? 그니?
네.
근데 절대값을 씌우면 어차피 밑에 있는 거 올리는 건데 의미 없지.
네.
아, 의미가 없네요.
그럼 얘는 주기 뭐야?
이 파이.
이 파이예요.
아, 반음만큼
몰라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만약에 아니면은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버리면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버리면 축이 마이너스 삼이지, 그지? 마이너스 삼. 축이 마이너스 삼이고 어, 진폭이 어떻게 돼? 이니까 마이너스 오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로 하자. 너무 크다. 마이너스 일로 할게.
몰라.
마이너스 일로 하면은 자, 봐봐.
모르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 이제 뭐야? 축이 되겠죠, 그지?
네.
그 진폭은 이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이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일.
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지.
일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
네.
자, 그럼 그리면은 이렇게 그리잖아, 그지?
네. 아래 아래 거만 올려.
근데 얘 음수인 걸 위로 올리면 아래 거가 어디까지 가야 돼, 얘가?
비대칭하게 올라가.
여, 여기를 다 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저 아래 것만
그렇죠. 그래서 얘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삼이 위로.
그 저기 약간 길, 길쭉하게 길쭉하게 올라가.
위로 올라가겠지, 그니? 그래서
주기는 이 파이.
여기 사 이런 식으로. 그니?
주기 파이 아니에요?
주기는 이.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해서 어떻게 가냐?
아, 길쭉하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나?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이런 식으로? 그치? 아무튼 그래서 얘랑 얘랑 높이가 어때? 얘랑 얘랑 높이가 어때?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얘도 주기가 그냥 이 파이야.
어? 아.
오케이? 어, 얘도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얘도 결국에 요, 요게 주기가 될 거란 말이야.
아, 이게 되네.
아, 이것 좀 헷갈려요.
되니? 어.
어려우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절대값이 이렇게 사인한테만 붙어 있으면 절반 되는 게 맞는데 밖에 붙어 있으면 그려봐야 돼요. 그래서 사실 그냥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
아,
제일 좋아.
음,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넘어갑시다. 아, 그리고 탄젠트.
아, 맞아.
탄젠트는 주기 절반 안 된다.
왜 안 돼요?
그냥 그대로.
그냥, 그냥 y는 절대값 탄젠트 x 보면은 얘 주기 뭐야? 그냥 파이예요.
그냥 파이.
아, 그냥 파이.
왜? 탄젠트가 요렇게 생겼잖아.
올려도 이 차
아, 아,
이렇게 생겼잖아.
함수.
그럼 얘 밑에 있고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올려도
이 차 함수.
이차함수 비슷하게 돼요.
아,
아,
그럼 어차피 주기가
그렇네.
달려 아, 달려버리는
이 파이 똑같이 파이야. 됐니? 얘 탄젠트 주기 안 바뀌어요.
응.
달려.
자, 넘어가서
네, 그러니까 저거 사인 그래프에서는 저게 저 뭐라고 하니 절대값 친구가 A를 포함하고 있든 안 포함하고 있든 그래프는 똑같아요.
아, 아, A요?
그러니까 A를 A를 포함해서 이렇게 돼 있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그렇군요.
어, 상관없어요. 그 A는 상관없어. 어, 어, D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D가 관계가
네.
자, 해봅시다. 자, 넘어가서 자, 요거 마지막으로 해줄 테니까 잘 봐.
네.
잘 보고 있어.
맞아, 맞아.
자,
다시.
자, 세, 세 번째야, 세 번째.
아, 나 저거 잘해.
아니 근데 아무리 많이 해도 헷갈려요.
아니 원래 원래 한국에서 섭섭하기라고.
저 저거 잘해요.
아, 저 이제 완벽 이해했어요.
세 번이야.
자, 이 파이 플러스 세타 꼴은, 자, 얘네들 어때요?
왜 들어봐.
그대로.
이 파이 없어요.
얘는 그냥 그냥 사인 세타고 얘는 코사인 세타고 얘는
그래도 그래도 그냥 사인. 그래도 그래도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왜?
아니,
이 파이가 주기니까.
그 주기만큼
어, 주기니까. 아까 말했죠. 주기만큼은 빼거나 더해도 상관없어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요거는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마이너스 세타. 요거는 대칭을 봐야 돼요.
아, 이거는 아
자, 사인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야?
마이너스 세타. 아, 원점 대칭.
이 사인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무슨 대칭이야?
기함수.
원점 원점
원점 대칭이니까 기함수지, 맞니?
원점 대칭.
네, 맞아요.
그러면은 세타가 여기 있으면은 마이너스 세타는 여기 있죠? 그럼 둘이 어때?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예요.
맞다.
그지?
맞아요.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코사인 세타는 무슨 함수야?
우함수.
우함수죠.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네.
아니, 이렇게 생겼으니까 세타랑 세, 마이너스 세타랑 값이 어때?
Y축 대칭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얘는 코사인 코사인 세타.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코사인 세타.
자, 탄젠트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
기함수.
기함수예요. 이렇게 생겼으니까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 함수.
그래서 얘는 뭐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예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자, 마지막 두 개.
맞다, 이게 맞다.
저거는 그냥 더
음, 맞아요.
이거는 X축
정확한데요.
이거 V 아니
이동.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파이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했어?
이거 그 부호만 조심하면 돼요.
어, 바뀌어요.
파이는 안 바뀐다 했어요.
바뀌지 않아요.
파이는 안 바뀐다고.
부호만 부호만 조심.
사인 이분의가 들어가면 바뀐다고.
코사인으로 바뀌어요.
어, 알겠니? 얘네들은 안 바뀌어요. 그리고 얘 몇 사분면?
이거 삼, 사분면.
이, 사, 이, 사, 이, 삼, 사분면.
삼, 사분면.
삼 사분면이잖아.
삼, 삼, 사분.
파이니까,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항상 세타를 얘답으로 생각하라고, 알겠니?
네.
그래서 파이 플러스 세타의 삼 사분면 사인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니까 어떻게 돼?
음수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예요.
아, 아니, 아, 마, 아,
아,
됐니?
아 마이너스
어, 얘는 코사인은 삼 사분면에서 양수야, 음수야?
양, 음, 음수.
음수니까 얘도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얘는 그냥 탄젠트 세타.
탄젠트는 양수니까 그냥 탄젠트 세타. 자, 이분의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 바뀌어야 돼요. 사인은 뭘로 바뀌어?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은
한 사인.
사인
사인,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
탄젠트분의
탄젠트분의 그래서 얘 몇 사분면이야?
삼, 이, 사분면.
이 사분면 사인 양수야, 음수야?
이사분면.
양,
양수.
어, 그러면 코사인 세타라 쓰고 그냥 플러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양.
됐니?
네.
자, 항상 원래 있던 애 부호를 봐야 돼. 얘로 보면 안 돼요. 원래 있던 거야.
네.
그러면 얘는 삼 사분면에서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음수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얘는 삼 사분면에서
양수.
마이 음, 양, 음수.
음수잖아. 그럼 뭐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
아, 이사분.
이사분면.
이사분면.
아, 이 사분면에서. 아무튼 이 사분면 음수잖아, 그지? 어.
네.
틀리지 마라, 이거.
네, 절대 안 돼요.
틀리면
자,
대답
어,
이제 대답할 수.
삼각함수 최대 최소는 그냥 해요.
따로따로
이거는 뭐 그냥 하는 거야.
어떻게
순차적으로.
순차적으로 해야 돼.
음, 그냥 하는 거예요. 삼각함수 최대 최소는 아, 하나 풀어줄게.
좋아.
벌써요.
자, 필수형 오 번 봐.
네.
백사십칠 페이지.
백삼십칠이요?
백사십칠.
개틀인데.
백사십칠.
그거라.
내 손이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최대 최소. 자, 봅시다. 자, 일단은 바꿔야겠지? 아니?
네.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어떻게 돼? 이거는
이거 사인.
사인.
사인으로 바뀌어야지. 이분의가 들어가니까.
사인. 네.
그러면 사인 x인데 이게 몇 이사분면이잖아.
이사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데 어차피 제곱하죠.
아.
그러니까 바꿀 필요 없어요, 그냥.
아, 제곱이 없어.
됩니다. 됐니? 자, 그 다음에 파이 마이너스 x는 몇 사분면이야?
이사분.
이사분.
이사분면 코사인 양수야 음수야?
마이너스 코사인.
음수.
음수죠. 그럼 파이니까 안 바뀌지.
마이너스 코사.
그러면
네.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
마이너스 육 코사인 x 플러스 일.
X. X.
근데
x는 일.
그러면 요거 이제
저거 너무 프라이드가 많이 나와가지고.
x 플러스 일.
같은 걸로 바꿔야 되잖아. 이거 바꿔야지. 뭘로?
일 마이너스 일
그치, 삼의 일
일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 x x
세타 X.
이렇게 바꿔야겠죠.
마이너스 육 코사인 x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할게. 그럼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좋아요. 사.
사.
사 이렇게 되겠죠. 됐니?
T
그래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여기까지.
일까지.
일까지. 일까지.
자, 그럼 최대 최소 구하래. 어떻게 하면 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그냥 t 플러스 이분의 아니구나, 플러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요. 플러스 일. 어?
네?
이구나. 쏘리. 어, 이렇게 되고 뒤에 뭐야?
칠.
아, 칠 이렇게 되겠죠. 되니?
선생님 저 진짜 죄송한데.
왜?
저 진짜 죄송한데.
뭐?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코사인의 최대치.
아니.
t가 코사인이니까 최대 최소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잖아.
아니 아니.
야, 그럼 t가 뭐야? 아, 봐, 조용히 하고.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가 칠이고 t가 몇일 때?
마이너스 일. 칠. 칠.
일일 때 최소가 마이너스 오를 갖는다.
일일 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되니?
쌤 만약에 그 분수꼴로 돼 있으면 어떡해요?
뭔 분수?
프라이드에는 그 뭐지? 마이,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일분의 사인 x 플러스 사 뭐 이런 식으로 나와.
밑에 오 다시 이 말하는 거죠.
네.
오 다시 이 봐봐.
어, 대분수로 바꿔요.
어, 이거 대분수로 바꾸면 돼요.
아.
요거 분의 요거잖아, 그죠?
이 생각하면
어차피 얘 지금 최대 최소 못 구하는 이유가 뭐야? 분자 분모에 둘 다 있어서 그래요, 사인이. 그지?
네.
미지수가 둘 다 있잖아.
네.
하나만 남겨줄 거야. 그래서 우리 유리함수 했을 때처럼 대분수꼴로 바꿔주면 됩니다. 뒤에 육인가? 어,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오 다시 이.
되니? 그러면 사인 x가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 넣어가지고 최대 최소 구하면 되지.
그렇군요.
되니? 넘어갑시다. 삼각방정식 필수형 육 번.
나 삼각관계 진짜 못하는데.
자? 잤어?
아니요.
잘 줘요.
아,
아, 그게 세 개니까.
진짜 오늘 셀까?
아, 뭐
응?
지우는 거.
지우는 거?
난 저거요.
진짜 음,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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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저거, 저, 저거, 요거?
그게 이제
이거?
저 원래 빠개져 있었어.
네.
여보세요?
아, 저 뭐야, 그 절대값 씌우는 것만 어려워요.
그냥 이거
절대값 씌우면은 음수에 있는 걸 여기 있는 애들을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
어.
떠들지 마라 좀.
네.
쓰레기.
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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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제 팔 가져가서 우쿨렐레 쳤어요.
조용히 해. 자, 보자. 필수형 육 번.
귀엽지.
자, 여기서 요 모든 근의 합을 구하래. 사실 푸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지? 푸는 거 어렵지 않아. 어떻게 푸는 거야? 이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되니?
네.
네.
그래서 사인 x를 t로 치환하면은
이 마이너스
t로 치환하면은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오죠, 되니?
이
그래서 인수분해 이, 일, 일, 일 마이너스 그러면 이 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은 영. 그럼 t는 뭐야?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마이너스 이.
되니?
네.
여기까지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죠? 이제 뭐가 문제냐? 그래서 t가 뭐였어, 우리가? sin x였잖아.
네.
그래서 sin x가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걸 찾아야 돼. 어느 범위에서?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서. 아니? 맞아?
네.
맞습니다.
맞아요.
어, 문제에서 지금 영부터 이 파이래잖아.
맞아요.
그려. 여기 이 파이, 파이. 자, 일단 sin x가 일일 때 요거지. 아니?
네.
이게 y는 일일 때잖아. 그럼 몇이야? 여기서 만나잖아. 뭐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요거 한 개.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대충 대충 이렇게 여기가 어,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네.
그럼 두 개에서 만나자. 여기랑 여기 맞니? 맞아?
선생님 앞에
어, 맞냐고. 근데 너희가 이거 구할 수 있어 없어? 못 구해요.
없죠.
모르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나오는 거.
네.
맞아요? 맞니?
이분의 일 더해갖고
그래서 이분의 일을 그려. 얘가 y는 이분의 일. 그러면은 여기가 몇이야? 뭐야? 사인 이분의 일 나오는 거 뭐야?
어,
삼십.
삼십 도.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아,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죠. 그럼 얘가 육분의 파이야.
오.
그럼 요 길이가 육분의 파이란 거지.
네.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어떻게 써?
같아요.
같아요.
같죠? 그럼 얘는 뭐야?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자, 여기도 육분의 파이겠지?
육분의 십일 파이.
그럼 얘는 육분의 십일 파이.
네.
그래서 답은 이분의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세 개.
이론상으로 완벽하게 이해를 했는데 제가 실제로 하면 안 돼요.
됐니? 음.
이거 뭐예요?
그래서 항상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찾아버릇하면서 연습해야 된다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풀려요, 이거는. 알겠니? 어, 나도 못 풀어. 나도 y는 마이너스 이분, 이거 sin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는 거 이거 이거 바로 안 나온다고. 선생님도.
선생님도
선생님도 그려서 푼다고요. 근데 왜 너네는 안 그리냐고. 그지?
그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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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어, 나도 그려서 푸는데. 어, 그려서 하세요. 아니면 다 외우던가. 못 외우잖아.
오. 절대 절대 못 외워요.
다 외워요. 다, 다
그러니까 나도 외우는 게 싫으니까 그려서 하잖아.
네.
너희도 똑같이 하면 돼요. 자, 칠 번. 옆에 필수형 칠 번. 삼각 부등식 똑같아요, 방정식이랑.
근데 이거는 그래도 많이 안 나오던데.
자,
이런 느낌.
근데 이랬는데 나올 수도 있지.
뭐야,
저는
자, 얘요. 자, 그러면 이거 바꾸면 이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
네.
어, 그러면 치환하면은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되니?
마이너스.
어머나.
어, 그러면 얘는 부등식이니까 마이너스 곱해줘야 되죠.
네.
어, 그러면 이 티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여기 인수분해 하면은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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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마이너스. 그래서 이 티 플러스 일 뭐야? t 마이너스 일. 그럼 t의 범위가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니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보다 작고 일보다는
네.
아, 네.
커야겠죠, 그지? 자, 그러면 그려 또 t가 뭐였어? 코사인 x잖아.
네.
코사인을 그려. 이렇게 그려, 그지?
넵.
자, 그러면 자, t가 일보다 크대. 여기가 일이잖아. 아니?
룰.
맞아? 이게 y는 일이잖아. 근데 일보다 크대. 그럼 위에지.
말이 안 됩니다.
해가 있어 없어?
없죠.
없죠? 맞니? 아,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해가 없어요.
슬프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죠. 그니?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까 전이랑 똑같이
그러면 얘보다 어때야 된대? 작아야 된대. 그럼 어디야? 요거지. 그니?
예.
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하면 돼요. 됐나요?
네.
네.
그럼 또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한번 찾아야 되잖아.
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나오는 거
모르잖아. 그럼 어떻게 해? 이분의 일을 그어. 자, 얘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왜 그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못 구해요. 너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는 게 뭐 있어?
아.
모르잖아. 그죠? 어. 자, 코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는 건 누구야?
삼분의 삼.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야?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분의 파이지?
네.
그러면 여기 꼭대기서부터 어, 여기까지가 뭔 거야? 이만큼이 삼분의 파이라고.
너무 그림이.
그럼 여기 몇이야?
삼분의 삼
이분의 삼 아니 파이.
여기 파이잖아. 얘가 이 파이니까.
파이.
얘 파이니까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떨어지니까 이건 뭐야?
삼분의 파이.
삼분의 이 파이. 자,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가야 되니까 삼분의 사 파이.
삼분의 삼.
그래서 x의 범위는 삼분의 이부터 삼분의 이 파이부터 삼분의 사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다 풀어 여기까지 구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이제 뭐가 문제인 거야?
네.
여기서 너희가 이 점 찾는 게 문제라고. 그래서 이걸 연습해야 된다고.
징크총 문제다.
신발유형 팔 번 거기 그래프는 너희가 그려서 보여, 알지?
네.
어, 이건 하면 돼. 자, 쭉 넘어가서 삼각함수 활용.
아, 활용 제발 나오지 마라.
활용은 그냥 하면 돼요. 이것도.
아, 근데 이해가 안 돼.
활용은 어차피 공식이 몇 개 없잖아. 뭐 있어?
사인 사인
사인 법칙.
헤론의 법칙.
자, 사인분의 A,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아니 사인 법칙은
아, 맞다, 맞다.
C분의 C는 이 R. 아니?
네.
어. 여기 사인 법칙. 맞아? 그다음 코사인 법칙은 A제곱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
마이너스 이 B 사인
예? 요거 두 개만 외우면 된다고요. 맞아? 어. 두 개 외워서 쓰면 되고.
헤론의 법칙도 알고 있어요.
그거 뭐더라?
S 이건 모두가 알고 있어.
나 모르는데.
S
삼각형 넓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헤론의 법칙.
이게 세 가지가 있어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뭐냐? 이분의 일의 에이에이씨 밑변 곱하기 높이.
네.
어, 요거랑 두 번째 이분의 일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네 점의 반지름 곱하는 거.
A B 세타.
아니?
이분의 일 A B A B
마지막이 이분의 일 A B 사인 세타. 어, 에이비랑 그 끼인 각이 사인 값 구하면, 곱하면 되는 거. 요거 세 개 기억하고 있어.
하윤 선생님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총 여섯 개 있다 그랬는데.
뭐 다른 것도 만들면 많겠죠.
헤론의 법칙.
헤론도 있는 거고. 어.
커피나
그러니까 정식 교과 과정에서 배우는 건 이렇게 세 개니까.
근데 저거 사인 할 때는 이게 직각삼각형 아니에요?
네. 아, 아니요, 상관없어요.
오, 야야야.
근데 에이비는 그 빗변을 제외한 주변이죠.
아니요.
커피.
그냥 여기 A, B 조용히 해라.
아니 저 커피나.
커피 나면 나가서 타고 와, 빨리. 가운데가 세타면 영호아.
이분의 이분의 일.
네?
네가 물어봤잖아.
네. 아, 그냥 끼인가.
어, 끼인각이라고. 직각삼각형 아니어도 된다고.
이분의 일 A B 사인 세타.
그래서
네.
그리고 사각형 넓이.
이거 그냥 A B 평행사변형
이거는 A
어.
A B
평사일 때는 평행사변형일 때는 여기 A랑 B랑 하면은 세타 하면 이분의 그냥 A B 사인 세타예요.
A B 사인.
왜?
저게 두 개.
어, 이렇게 바로 쪼개서 계산하면 돼요. 그지? 어, 그리고 그냥 일반 사각형일 경우에는 어, 대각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세타면 A, B라 했을 때 그냥 이분의 일 A, B 사인 세타.
삼각형 두 개로 나눠.
세타는 여기든 여기든 상관없어요. 어차피 사인 세타랑
백팔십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는 항상 같아요.
같아요.
맞지?
네.
맞아. 우리 방금 했잖아. 백팔십이 파이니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도 이거 구해보면 되잖아.
아.
네.
예?
그래서 그래서
선생님 헤론의 공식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헤론? 어, 헤론. 어, 사각형 넓이 S는 루트 S, S 마이너스 A.
S가 뭐예요?
S가 뭐예요?
A
그 A, B, C 더하기 A 이분의
둘레 절반. 둘레 절반. 이분의 A
둘레 절반?
Small s가 뭐냐? 둘레의 절반이다.
오케이.
이렇게 되니?
네.
그래서 헤론을 만약 모르면은 문제가 생기는 게, 자, 길이가 삼, 사, 육이야. 이 삼각형 넓이 구하래. 어떻게 구할래?
그거는 세로는
헤론 써야
헤론 모르면
코사인 아니
저거 저거 직선 그어가지고 아니 저, 저 수선 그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코사인 법칙.
아, 그렇게 해도 되고.
저기
코사인 법칙.
조용히 해.
아니 코사인 법칙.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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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각형 그려서 나머지 거
조용히 해. 조용히 알았으니까 조용히 하라. 조용히 하라고요.
내려가지고 해야 되잖아.
안 되네.
여기 세타라 놓고서 여기서 코사인 법칙 써.
그럼 구할 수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나오겠죠?
그렇죠.
아니? 그럼 얘를 사인 세타로 바꿔. 직각삼각형 그려가지고. 이렇게.
음.
그래서 사인 세타를 구하면 여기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하면 된다.
오.
그치? 원래 그렇게 구하는 건데 그 과정을 다 생략해 놓은 게 이거라고.
아.
알겠니?
좋아.
끝.
끝났어요.
질문은
이거 다 알면은 그냥
어, 자, 공부하고 영웅 먼저 나와.
화장실 가요.
가야
됐다 많은
조용히 공부해라.
아 진짜.
내가 다가오지 않는다.
어제 이 문제가 두 시간을 끌었는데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카메라.
내가 다가오지 않는다.